어서오세요 여러분, 민입니다. <laughs> 여러분들께 베트남 여행 맛집과 그리고 쇼핑 리스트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무래도 베트남 여행 영상을 올리기는 했지만 여러분들께 한번 쫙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맛집 리스트 4곳과 쇼핑 리스트 필수템 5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노이의 맛집 리스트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퍼짜쭈엔 쌀국수인데요. 이곳은 백종원이 간 곳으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정말 저렴하고 정말 맛있었던 쌀국수 맛집이었습니다. 메뉴판을 가리키면서 Cho tôi cái này라고 하시면 알아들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자리를 잡으면 되는데요. 사람이 꽤 많기 때문에 합석은 기본이고 비어있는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고수가 잘게 썰어져서 올려져 있었고 쪽파도 올려져 있었습니다. 면 반 고기 반일 만큼 고기의 양이 정말 많았는데요. 국물이 깔끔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서 신기했습니다. 쌀국수 면은 살짝 두터운 면이었고요. 국수랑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었어요. 두 번째로는 150 분짜입니다. 쌀국수를 먹었으면 분짜도 먹어봐야겠죠. 150 분짜가 찐이니까 다른 가게에 속아서 들어가시지 말고 150으로 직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분짜 하나 단일 메뉴만 팔기 때문에 그냥 비어있는 자리에 앉아있으면 바로 분짜를 주십니다. 정말 30초도 안 돼서 분짜를 주셨었어요. 야채는 깻잎, 양파, 상추, 고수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쌀국수 면 되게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고기에는 그냥 돼지고기 그리고 다져서 약간 너비아니 같은 고기가 있었습니다. 그 국물에 이제 적셔진 고기를 한 입 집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면이랑 야채랑 같이 해서 먹어도 진짜 맛있고, 고기의 맛은 돼지갈비 맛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조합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세 번째는 MET 식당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시설이 좋았습니다. 에어컨도 나오고 우리나라의 식당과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나는 더운 게 너무 싫다, 이런 야외 분위기는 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MET 식당에 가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곳에서 저는 해산물 볶음밥과 소고기 모닝글로리를 시켜 먹었습니다. 해산물 볶음밥은 친수 소스와 드시는 거를 꼭 추천드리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한번 맛을 보고 살짝 질린다 싶을 때 친수 소스를 뿌려서 드시면 또 다른 맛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조합 꼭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모닝글로리는 사실 어느 식당에서 먹어도 평타 이상의 맛을 보여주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야채볶음에서 그런 맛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깊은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에 소고기까지 같이 볶아서 나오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가격은 조금 있지만 여기서 볶음밥과 모닝글로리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쌀국수 나왔겠다, 분짜 나왔겠다. 이제 하나 뭐죠? 반미를 먹어야겠죠. 반미마마라는 식당입니다. 베트남에서는 반미포라는 유명한 맛집이 있긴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숨은 맛집을 찾고 싶어서 반미마마라는 곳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가장 비싼 베스트 메뉴가 3만 동밖에 하지 않는데요. 이걸 시켜서 먹어보니까 안에 정말 다양한 재료들이 있었고 계란, 소세지, 베이컨, 각종 야채들 등등등 소스까지 칠리랑 마요 소스 있는데 두 개 다 뿌려 드시기를 추천드려요. 특히나 이 빵이 너무너무 바삭바삭해서 맛있었고 안에 들어있는 재료들의 조화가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네 군데는 꼭 하노이 놀러 가신다면 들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베트남에 놀러가서 꼭 사와야 할 쇼핑 리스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렇게 큰 대형마트에 가시면 다 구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여행 마지막 날에 싹쓸이 하실 때 꼭 이 5가지도 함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키캣볼입니다. 한국에서도 키캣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좋아하는데요. 이걸 추가한 이유는 키캣볼이 정말 저렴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는 1,000원 이상 2,000원 가까이 될 텐데 베트남에 가면은 정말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마구마구 사 먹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리온 회사에서 나오는 안과자라는 게 있습니다. 한국에는 팔지 않는데 베트남에만 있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휴게소에서 처음 접했는데요. 베트남 휴게소에서 팔고 있을 정도니까 꽤 유명한 상품 같았습니다. 왜 한국에서 팔지 않을까 정말 의문이 들 정도로 맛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베트남에 가신다면 이 안과자 꼭 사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아까 볶음밥 얘기를 하면서 나왔던 친수 소스입니다. 이 소스는 정말 작은 이만한 것부터 이만한 대용량 사이즈까지 팔고 있었는데요. 맛은 핫소스와 비슷하지만 거기서 새큼한 맛이 좀 줄어들었고 달콤, 매콤, 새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볶음밥에도 뿌려 먹을 수 있고요. 쌀국수를 먹을 때 매콤함을 더하고 싶다 하면 뿌려서 드실 수도 있고, 고기를 먹을 때도 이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 친수 소스는 가급적이면 큰 걸로 <laughs> 사셔서 집에 두고두고 먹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작은 걸 사오는 바람에 얼마 못 먹었거든요. 그리고 이 친수 소스와 함께 세트로 다니는 매기 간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장 계란밥용 간장이 있습니다. 계란 간장이라고 할까요? 이거는 꼭 사오셨으면 좋겠어요. 이 간장 계란밥 해 먹을 때 뿌려 드시면은 그냥 간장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그래서 친수 소스랑 매기 간장 요렇게 해서 세트 세트로 사오시면은 최고입니다. 네 번째로는 한국인에게 빠질 수 없는 커피인데요. 콘싹 커피라는 게 있습니다. 헤이즐넛 향으로 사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티백 형태로 된 것도 있고 그거는 간편하게 드실 수 있고 그냥 원두 갈은 버전 해가지고 큰 걸로 이렇게 사실 수도 있는데 저는 큰 거를 사와가지고 두고두고 먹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젤리입니다. 체리시 젤리라고 하는데요. 저희 가족이 제일 좋아했던 게 이 체리시 젤리였어요. 저는 이제 겉 포장지만 봤을 때는 약간 한국에서 팔았던 불량식품 젤리 맛이 날 것 같아서 이게 진짜 맛있나 싶었는데 먹어보니까 망고 향도 제대로고 망고 맛도 제대로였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망고 맛이 아니어도 여러 가지 맛 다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5가지 쇼핑 리스트 알려드렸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저는 쇼핑카트에 마구마구 담았었습니다. 마치 파뮤 세미나에서 마트에 가서 소스들을 잔뜩 담았던 것처럼요. 여러분들께 몇 가지 꿀팁을 더 알려드리자면 KK데이나 클룩 같은 어플 있잖아요. 그곳에서 마사지 같은 거는 미리 예약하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이용해야 할 어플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그랩입니다.
그랩은 정말 필수 어플인데요. 제가 영상이나 쇼츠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어요. 베트남에서는 택시를 타면 사기를 많이 당하기 때문인데요. 훨씬 저렴하고 사기당할 일이 없다 보니까 그랩을 꼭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파는 투어를 이용해서 갔습니다. 하노이와 꽤 멀리 떨어져 있기도 하고 저는 혼자 여행을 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전이 신경 쓰이기도 하고 그래서 투어를 이용해서 갔었는데요. 이 영상 아래에도 사파 투어에 관한 정보를 다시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파는 대자연을 느끼고 싶은 분들, 인생샷을 남기고 싶은 분들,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베트남 여행에 관한 것들을 탈탈 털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 베트남 여행 시리즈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시리즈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드리고자 저 민이 힘 써볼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안녕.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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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world. Out.